유가가 떨어졌다고요? 좋아해야 할까요? 걱정해야 할까요? 사실 신흥국 입장에서는 이게 희비가 엇갈리는 변수입니다. 오늘은 유가 하락이 신흥국 경제 그리고 글로벌 금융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경제 전문가의 시선으로 해석해드리겠습니다. 유가하락, 모두에게 좋은 일일까? 유가 하락은 소비자 입장에선 반가운 소식입니다. 하지만 국가 경제 차원에선 수입국과 수출국의 운명이 정반대로 갈립니다. 한국, 중국, 인도 같은 원유 수입국은 유가가 떨어지면 제조원가가 낮아지고 무역수지가 개선되며 물가도 안정됩니다. 경기 부양, 소비 확대에도 긍정적이죠. 특히 인도 같은 경우는 수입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유가 하락이 곧 호재입니다. 반면에 원유를 팔아서 먹고 사는 러시아, 멕시코, 말레이시아 같은 나라는 큰 타격을 받습니다. 재정수지가 악화되고 통화가치가 하락하면서 외환위기 가능성까지 열립니다. 실제로 러시아 루블화는 유가가 급락할 때마다 급격히 가치가 떨어졌죠. 통화 절하와 금융불안 그리고 글로벌 충격. 신흥국 통화가 떨어지면 외국 자금이 빠르게 빠져나가면서 금융시장이 요동칩니다. 이 자금 유출은 단지 신흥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글로벌 금융시장 전체로 불안이 확산될 수 있어요. 이천십삼 년 테이퍼 텐트럼 기억하시죠? 미국이 금리 올리겠다고 발표하자 신흥국 통화 폭락하고 글로벌 증시가 동반 급락했었죠. 유가 하락은 단순한 호재가 아닙니다. 국가의 수출입 구조, 통화 정책, 외환 보유액, 부채 구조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신흥국 투자 고려하시는 분들 반드시 유가와 통화 움직임을 함께 보셔야 합니다. 이런 국제 변수의 파급력을 이해하는 것이 진짜 투자자의 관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더 깊이 있는 시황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